최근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3척이 모두 건조되어 전력화 단계를 밟고 있다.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KSS-3 사업에 해당한다. 이전 KSS-1과 KSS-2 사업과 비교하면 아예 다른 사업이라고 해도 된다. 기존 209급 잠수함과 214급 잠수함을 면허 생산해 기술을 축적했다면 KSS-3부터는 3000톤급의 독자 설계 잠수함을 개발한다. 현재까지 많은 부분이 기밀로 가려져 있지만 그래도 재래식 SLBM 잠수함이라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잠수함이다. 함 성능과 연료전지, 그리고 SLBM까지 과연 이 잠수함은 어떤 비밀을 품고 있는 걸까? 그리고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건조하며 얻는 의의는 무엇일까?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수상 및 수중 배수량 3000톤 이상, 전장 83.5m, 최고속도 20노트, 디젤, 전기와 AIP 추진체계, 어뢰 발사관 6문과 6개의 VLS로 이루어져 있다. 줄여서 안창호급 잠수함은 재래식 잠수함인 주제에 VLS를 가지고 있다는 독특한 컨셉을 가진 잠수함이다. 전무후무한 형태를 가져서 진보된 기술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지만 의외로 보수적인 설계를 가진 잠수함이다. 나쁘게 말하면 기존 잠수함을 답습하는 방식을 사용한 것이고, 좋게 말하면 검증이 끝난 보증된 기술만 사용했다는 뜻이다. 이런 잠수함이 나온 이유는 언제나 그렇지만 북한 때문이다. 북한의 도발과 핵공갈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비례 억지 전략을 구사해야 하는데, 막 나가는 북한과 달리 외교적으로 눈치를 봐야 하는 한국은 핵무기를 가질 수가 없으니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잠수함이 탄생한 거다. 하지만 유례를 찾기 어렵다는 뜻은 기존에 있거나 설계된 잠수함을 건조하는 게 아니라 설계부터 운영까지 독자적인 길을 걸어야 한다는 뜻과 같다. 이 때문에 시행착오가 많은 것은 불보듯 뻔했고, KSS-3는 이전 사업과는 다르게 3척씩 나누어 총 9척을 건조하는 것으로 사업을 진행했다. 각각 KSS-3 Batch-1, Batch-2, Batch-3로 불리며 현재 Batch-1에 해당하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3척이 모두 다 진수되어 전력화 과정을 거치고 있다. 보수적 설계의 대표적인 형태가 십자형 타이다. 최근 건조되는 잠수함들은 모두 X형 타를 사용하고 있다. X형 타는 십자형 타에 비해 기동성이 좋고 얕은 심도에서의 작전에 적합하며 착저나 접안에도 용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술적 도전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니어서 손원 1급 잠수함까지 건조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독자 설계 및 구성 체계를 국산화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진행했다. 그래서 장보고급, 손원 1급 잠수함의 경우 만들기만 우리가 만들었지 사실상 외산 시스템과 장비를 탑재했다면 안창호급 잠수함부터는 국산화율 76.2%를 기록했다.
아무리 컴퓨터 부품 성능이 좋아도 운영체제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전투체계가 없는 전투함은 깡통이라고 할 수 있다. 전투체계는 안창호급부터 독일제 ISUS 83 전투체계를 버리고 한화 네이벌 실드를 사용한다. 윤영하급 고속함에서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전투체계로 현재 배치되는 신형 호위함 등에 탑재돼 검증을 마친 국산 전투체계이다. 이 전투체계 하에 소나와 통신장비, 각종 무장들이 연동돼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운영할 수 있다. 먼저 소나다. 수상함과는 달리 바다 밑을 항해하는 잠수함은 소리로만 주변을 파악할 수 있다. 따라서 잠수함 소나는 항해 시 무엇보다 중요하다. 크게 전방의 소리를 듣는 함수 소나와 측면의 소리를 듣는 측면 소나, 그리고 예인 소나로 나누어져 있다. 먼저 함수 소나의 경우 SQS 240K 소나를 사용했다. 이 소나는 인천급, 대구급 호위함의 선조 소나로 사용한 장비로 수중 30km 내에 중저주파를 탐지할 수 있는 소나로 준수한 성능을 가졌다. 안창호급 잠수함에는 이 소나의 알고리즘을 개량해 장비했다. 잠수함의 특성상 수상함에 비해 자함 소음이 훨씬 작기에 같은 소나를 장비한다면 수상함보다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소리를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다. 측면 배열 소나 또한 LIG 넥스원이 프랑스의 기술을 도입해 국산화하는 방식이 적용되어 기존 손원 1급 잠수함보다 더 나은 측면 탐지 범위를 자랑한다. 여기에 한국형 예인 소나도 장비했다. 손원 1급 잠수함에 장비된 예인 소나의 경우 저주파 탐지 능력을 갖추고 있긴 하지만 정확한 방향과 거리를 표기해주진 못해서 잠수함이 회전하면서 음파의 강약을 파악해 방향을 탐지하는 방법을 사용했다. 이와 비교해 한국형 예인 소나는 신호가 감지되면 좌우 방향을 제시해줄 수 있어 복잡한 기동 없이 음파 방향을 파악할 수 있다. 그렇기에 방위사업청이 공개한 안창호급의 성능평가 및 비교 자료를 보면 기존 손원 1급에 비해 탐지 성능은 2배 이상 향상되었다고 한다. 다음은 어뢰 발사관이다. 어뢰 발사관의 경우 신기술이 적용된 외산을 사용했다. 영국 밥콕사가 스페인의 3000톤급 잠수함인 S-80을 위해 개발한 체계인데 이 어뢰 발사관은 재장전 체계, 즉 WHLS 설계를 가지고 있다. 기존 장보고급 잠수함과 손원 1급 잠수함도 장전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수동 장전이며 주거실 바닥에 예비 어뢰를 크레인을 사용해 끌어올리는 작업이 필요하다. 이 때문에 어뢰를 재장전하기 위해서는 해저 바닥에 잠수함을 착저시킨 이후에 어뢰 장전을 수행하였다. 그래야 어뢰 재장전 시에 잠수함이 흔들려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안창호급부터는 어뢰 장전이 자동화되어 안전하고 조용하기에 어뢰 장전을 위해 위험하게 해저 바닥에 착저하거나 최대 심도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이 어뢰 장전을 수행할 수 있다. 무장은 이전 함급과 같이 중어뢰, 잠대지 미사일, 기뢰 등을 운영할 수 있다. 선체와 구동 계통을 알아보자.
안창호급은 디젤 전기 추진식 추진체계를 사용한다. 배수량이 크면 클수록 더 넓은 대양에서 작전하는 것이 기본인데 디젤 전기 추진식을 사용하기에는 배터리 효율 문제와 장기간 항해 시 연료 보급 문제가 있기에 비효율적이게 된다. 그래서 보통 재래식 잠수함의 경우 3000톤 이상은 효율이 떨어진다는 게 중론이다. 그리고 대양에서 작전을 하는 잠수함들은 대부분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사용하고 무제한 동력을 사용하는 만큼 훨씬 효율적으로 작전할 수 있다. 그래서 재래식 잠수함의 한계를 보통 3000톤 내외로 보고 있으며 4000톤 이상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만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보상 대형 잠수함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나라들은 AIP 시스템을 추가해 재래식 잠수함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재래식 잠수함들은 디젤 엔진을 돌려 전기를 배터리에 충전하고 그 힘으로 모터를 돌려 항해를 하기에 배터리를 다 쓰면 충전을 위해 스노클 작업을 해야 한다. AIP는 물속에서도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한다. 여러가지가 있지만 산소와 수소를 결합시켜 물과 전기를 생산하는 연료전지를 주로 AIP로 사용하며 손원일급 잠수함에서 AIP 시스템에 크게 만족한 해군은 연료전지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고 이를 안창호급부터 배치하기 시작한다. 범한 PH1 연료전지는 한 개당 150kW의 출력을 낼 수 있다. 손원일급 잠수함에서 사용한 연료전지가 한 개당 120kW의 출력을 낼 수 있는데 출력이 25% 향상되었다. 이런 연료전지를 4개 탑재해 최대 600kW의 출력을 낼 수 있다. 덕분에 안창호함은 연속운전 시험평가에서 디젤 잠수함 가운데 세계 최장기 연속운전에 성공했다. 지금까지 알려진 재래식 잠수함 최장시간 수상항해 기록은 2013년 212급 잠수함이 세운 18일 잠항 기록인데 그것보다 더 길게 수상항해를 했다는 거다. 현재 알려진 정보로는 안창호급 잠수함은 3주 이상 잠항이 가능하며 실제로는 최대 4주까지도 잠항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다. 또한 전기모터 일부 국산화에 성공했다. 안창호급에서는 전체 구성품 중 국산화율 70%에 이르는 데 성공하여 Batch-2 혹은 Batch-3에서 전기모터를 완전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지 않을까 추측된다. 배터리의 경우 기존에 사용하던 납축전지를 그대로 사용하지만 Batch-2부터는 삼성 SDI에서 납품하는 리튬이온 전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결정되었고 안창호급도 개량 사업을 진행할 때 납축전지를 모두 리튬이온 전지로 교체해 전체적으로 KSS-3의 성능을 맞춘다는 계획이다. 현재 4주 정도 연속 잠항을 할 수 있는데 리튬이온 전지로 교체되면 연속 잠항 기간은 약 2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선체는 손원일급 잠수함과 같이 HY100 합금을 사용해 튼튼하게 만들었다. 여기에 수직 발사기를 장비해서 겸사겸사 선체 높이가 15m 정도라 복층식 구조를 가져 승무원 거주구역이 두 개로 나누어진다. 선체가 큰 덕분에 거주구역도 이전급보다 넓어져 잠수함치고는 쾌적하다고 한다. 하지만 안창호급에서 주목할 점은 선체 강도가 아닌 음향 흡수 타일을 장착했다는 점이다. 장보고급과 손원일급 또한 추진 기관의 특성상 정숙성이 우수해 림팩 훈련 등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었다.
이는 미 해군도 놀랄 정도였지만 그것도 잠시였고 디젤, 전기 추진 특유의 정숙성을 극복하기 위해 해상 초계기의 초계 전략을 바꾸고 능동형 소노부이를 사용하는 등 대잠전 체계를 개선하면서 2006년 이후부터는 잠수함 활약상에 대한 이야기가 그다지 나오지 않게 된다. 안창호함의 선체를 자세히 보면 수많은 사각형 고무 타일이 붙어있음을 볼 수 있다. 음향 흡수 타일의 역할은 아주 간단하다. 잠수함의 방사소음을 차단하고 소노부이 등에서 방사하는 음향을 흡수해 덜 반사시키는 거다. 역할은 단순하고 확실하지만 유지하기 쉽지 않은 게 문제다. 수중 영하 2도에서 영상 30도까지, 수면에서는 영하 30도에서 영상 60도까지, 내구 수명은 5년 이상의 500m 이하의 잠항심도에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까다로웠다. 하지만 안창호급 잠수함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6개의 SLBM 수직 발사기일 거다. 잠수함 발사용 탄도미사일 SLBM을 운영하기 위해 장비된 수직 발사기인데 사실 SLBM 자체는 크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지만 발사기가 어려운 기술에 속한다고 한다. 수중 다양한 환경에서도 밀폐가 되어야 하며 발사 시 진동이나 충격에도 균열 등의 손상이 없어야 하기 때문이다. 또한 SLBM 수직 발사기에는 혼합 가스식 사출 체계를 사용한다. 잠수함은 수상함의 수직 발사기처럼 한 런칭 방식을 사용할 수가 없다. 그렇기에 미사일을 수면 위까지 사출시키고 그 뒤 미사일이 점화돼 발사되는 콜드 런칭 방식을 사용해야 한다. 하지만 그럼에도 8톤이 넘어가는 질량체를 수면 위까지 사출시키기에는 2000도와 2000기압 이상의 강력한 가스 압력이 필요해서 온도와 압력을 견디기 위해 두텁고 튼튼할 필요가 있다. 혼합 가스식 사출체계란 SLBM 수중 사출을 위하여 고체 추진제를 연소시켜 높은 압력을 얻는 것까지는 기존 cold launch 시스템과 동일하지만 고압의 가스와 하단부와 발사관에 접촉하지 않도록 냉각제를 방출해 고온 고압 가스와 섞어 하단부와 발사관을 보호하는 방식이다. 현재 SLBM 발사 기술은 여러 번의 시험 발사를 통해 기술력을 입증한 상태이다. 최근에는 안창호함에서 연속 발사도 성공했다. 사용하는 SLBM 미사일은 현무 4-4 미사일로 알려져 있다. 구체적인 제원은 기밀이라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현무2를 개량해 만든 버전으로 사거리 500km에 탄두 중량은 1톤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안창호급 잠수함은 Batch-1에 해당하며 세 척 모두 건조가 완료돼 전력화 과정 중이며 Batch-2는 23년 3월 30일 날 기공식을 시작해 건조 중에 있다. Batch-2에서는 SLBM 탑재 수량이 6발에서 10발로 늘어나며 선체가 연장되어 배수량이 4,000톤급으로 증가하고 늘어난 배수량에 발맞추어 추진체계와 연료전지 체계가 강화되며 보다 강화된 최신 전투체계와 소나를 도입한다. 해상 특수전 부대를 위한 침투 잠수정 운영 능력을 확보하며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여 고온 초전도 추진기를 탑재해 추진한다고 알려져 있다. 전체적으로 현 Batch-1에서 소폭 개량된 방향으로 진행되며 추진 체계에 큰 변화는 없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이 한국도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손에 넣는 것일 거다.
이미 한국은 스마트 원전 개발로 원자로를 소형화하는 연구를 마쳤고 4세대 원자로 연구 또한 순항 중이기 때문이다. 다만 아직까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한다. 외교적인 마찰을 감수해야 된다는 문제도 있지만 핵 폐기 문제 등 많은 문제가 있기에 Batch-3까지도 재래식 잠수함으로 건조되지 않을까 추측된다. 과거부터 해군이 없다시피 한 북한은 간첩선을 빠르게 침투시켜 공작 활동을 한다는 전략을 사용했지만 울산급 호위함과 포항급 초계함의 대량 배치로 더 이상 간첩선 대량 남하 전술은 좌절되어 잠수함을 이용한 은밀한 도발로 도발 전략을 바꾸었다. 천안함은 그 희생양인 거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북한군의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을까? 대잠 초계기와 대잠 헬기, 호위함의 입체적인 대잠 초계 작전도 있지만 잠수함을 탐지하는 데에는 뭐니뭐니 해도 잠수함이다. 음파는 해수의 염분과 수심에 따라 굴절되기에 음향 지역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잠수함의 소나는 적 잠수함이 음영 지역으로 들어갔다고 해도 해당 해역으로 이동해 탐색할 수 있기 때문에 대잠 초계 작전에서 잠수함의 역할은 중요하다. 문제는 장보고급 잠수함은 이런 임무를 수행하기 부적합했다는 거다. 장보고급 잠수함에 장착된 함수소나는 이상적인 환경에서 탐지 범위는 10km 미만이었고 장착된 관성 항법 장치의 오차가 커서 북한 해안에 접근하다가 좌초할 위험성이 높았던 거다. 그나마 손원 1급 잠수함에서 함수 소나의 성능은 물론 측면 배열 소나 등을 장비해 대잠 작전이 가능해졌지만 1800톤 정도밖에 안 되기에 한 달 이상 작전하기에는 무리였다. 앞서 말했듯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개량된 연료전지와 전기모터 덕분에 4주 이상 연속 잠항이 가능해서 북한의 잠수함보다 훨씬 오랫동안 물밑에서 탐색할 수 있어 손원 1급보다 대잠 작전을 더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다. 또한 SLBM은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 보복 응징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잠수함이라는 특성상 어디에서 쏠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미사일 요격이 어려워 위협적이다. 그렇기에 북한에게는 도발을 대량 응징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중국과 러시아에게는 우리와 전쟁을 한다면 피해를 각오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다. 스스로 힘과 실력을 키우고 그 실력을 기반으로 할 때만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한 안창호 선생님처럼 외산 제품에 의존하던 KSS 사업은 드디어 자력으로 잠수함을 설계하고 건조해 전력화하는 수준까지 다가왔다. 그런 의미에서 KSS-3 Batch-1의 초도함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이름이 쓰였다는 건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다. 오늘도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바다에서 임무를 수행 중이다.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게 무운을 빌며 안전항해하길 바란다.